네, 뭐 입촌식을 하니까 자카르타 일단은 선수촌에 온 게 실감이 됐고요. 이제 아시안게임이 곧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에 조금 긴장이 됐습니다. 저는 근데 엊그제 저녁에 도착을 해서 북한 선수를 실제로 식당에서나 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직 무슨 실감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네. 남북 단일팀에 대해서요. 근데 제가 <laughs> 운동만 해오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조금 많이 무지해서요. 네. 뭐 잘 모르겠습니다. 종합대회다 보니까 국민들의 관심도 많이 받고 응원도 많이 받는 시합인데 국민들의 관심과 응원을 많이 받는 만큼 그만큼 책임감을 가지고 좀 더 좋은 결과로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, 뭐 첫날에는 좀 많이 무겁다라는 느낌이 많이 받았는데요. 오늘 또 훈련하면서 원래 컨디션으로 많이 돌아갔구나 뭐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. 실제로 저희 한국 펜싱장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인도네시아 훈련장에 왔을 때 살짝 실망하는 면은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뭐 그게 뭐 훈련에 뭐 방해가 될 정도는 아니었고요. 네, 뭐 방해가 될 정도의 환경은 아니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금메달을 뭐 자연스럽게 딴다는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부담을 많이 가졌었는데 그 부담을 많이 덜어내려고 지금 심리치료랑 약간 뭐 호흡법 뭐 이런 것들을 많이 훈련하고 있습니다.
코리아! 화이팅! 한 번 더 코리아! 화이팅!